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오늘은 증시 이야기가 아니라 경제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것은 최근 25년간 한국의 외환보유고 차트인데요. 한국의 외환보유고는 2008년 서브프라임 경제 위기를 맞이했을 때 한번 뚝 떨어진 적이 있었죠. 그리고 그 이후 한국 정부는 외환보유고를 차곡차곡 쌓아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 외환보유고가 뚝 떨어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가다가 위기가 오는 거 아니야? 이러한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제가 좋지 않으면 원화의 가치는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달러의 가치는 높아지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낮아지는 원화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서 한국은행에서는 가지고 있는 달러를 방출하게 됩니다. 시중에 달러의 공급량이 늘어나게 되면 공급량 증가로 인한 달러 가치 하락이 발생할 수 있죠. 이는 곧 상대적인 원화 가치 상승을 불러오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한국 돈 원화의 가치가 짱짱해지기 때문에 한국에서 외국으로 자금이 유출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위기 상황이 발생하면 한국은행의 외환 보유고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 같은 경우에 달러는 모두 무역으로 벌어들이는데요. 요즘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무역 수지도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결국에는 한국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달러가 바닥나는 거 아니야, 위기가 오는 거 아니야, 이러한 이야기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속담에 지구멍에도 볕들 날이 있다, 이런 말이 있죠. 또 이런 말도 생각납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그렇습니다. 솟아날 구멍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미국의 옐런 재무장관인데요. 이분은 과거에 연준 의장을 역임했었고 최근에는 바이든 정부의 재무장관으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분이 7월 19일, 20일 이틀 동안 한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이분이 한국을 방문해서 한미 통화스왑을 체결해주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감을 다들 갖고 있습니다. 통화스왑이란 이런 것입니다. 한국은행이 원하는 만큼의 달러를 연준에서 찍어서 한국에 빌려주는 것입니다. 당연히 한국은 연준에게 어느 정도 이자를 주긴 주겠죠. 이렇게 되면 달러의 보유량이 일시적으로 늘어나면서 한국은행이 원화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 소비할 수 있는 달러의 보유량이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원화 가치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원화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서는 달러를 불태워야 됩니다. 불태울 수 있는 총알이 늘어난다. 이러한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한미 통화스왑 체결이란 게 쉬운 상황은 아닙니다. 실제로 한미 통화스왑은 2021년 12월 31일을 기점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비단 한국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 통화스왑을 체결했었던 여러 나라들의 통화스왑을 다 종료시켰습니다. 왜냐하면 경제 위기가 이제 어느 정도 끝났기 때문에 굳이 통화스왑을 연장할 필요가 있냐, 이러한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이렇게 일제히 종료됐었던 통화스왑을 굳이 한국만 다시 열어준다? 이것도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것은 오히려 한국 경제가 무슨 어려운 게 있나? 이러한 의구심을 들게 만드는 사건이 될 수도 있을 거라 봅니다. 굳이 한국만 통화스왑을 열어줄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연준은 남아도는 달러를 한국에게 빌려주는 게 아닙니다. 한국은행이 요청하면 연준은 내부 협의를 거쳐서 요청한 만큼의 달러를 한국에게 빌려주는 것입니다.
즉 연준도 달러를 찍어서 한국에게 빌려준다는 것이죠. 그런데 요즘에 연준 통화 정책이 긴축입니다. 유동성을 줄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굳이 이 상황에서 유동성을 굳이 늘려가면서까지 한국에게 돈을 빌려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솔직히 지금의 외환보유고가 바닥났다? 이런 것은 아니잖아요. 아직 외환보유고에 여유가 있는 상황에서 연준에서 유동성을 확대해가면서 한국에게 돈을 빌려줄 가능성이 조금은 낮다. 이러한 저의 생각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옐런의 방안에 대한 기사가 나와 있는 부분을 하나 캡처했습니다. 이창용 총재는 옐런 장관과 면담 자리를 가진다고 합니다. 이번 만남에서 최근 경제와 금융시장의 상황, 글로벌 정책 공조 등을 주제로 약 40분간 의견을 나눌 예정이라고 하죠. 그런데 여기에 통화스왑이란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한미 통화스왑을 위해 방한한 게 아니냐, 이러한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앞서 설명드린 근거로 한미 통화스왑에 대해서 큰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다, 이러한 의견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옐런 재무장관은 한국만 방문한 게 아닙니다. 옐런 재무장관의 일정을 보겠습니다. 이미 7월 12일, 13일 날 일본을 방문했고요. 15일, 16일은 인도네시아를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9일, 20일 이틀 동안 한국을 방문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미 통화 스왑을 위해서 한국만 특별히 방문한다, 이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냥 여유있게 동맹국들 한번 시찰해볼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아시아 세계 나라를 딱딱딱 훑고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일본을 방문했었던 12일, 13일 날 일본의 엔화 환율은 어떻게 되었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미국은 미친듯이 긴축을 하고 있는데 일본은 평소대로 엔화를 시중에 뿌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초부터 지금까지 엔화의 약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옐런 재무장관의 방문 이전에 일본 엔화 약세 정도가 주춤했던 거 보이지 않나요? 엔화 환율이 한 달 정도 박스를 형성하고 있었는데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옐런 재무장관이 방문하면서 일본의 환율 조정이 있지 않을까? 무언가 높으신 분들 사이에 환율 안정을 위한 대화가 오고 가지 않을까? 이러한 기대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일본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해해달라. 지금 일본은 돈을 뿌릴 수밖에 없다. 그냥 이러고 별다른 이슈 없이 회담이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옐런 재무장관 방문 직후 다시 한번 엔화가 약세를 보이는 것을 우리는 목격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옐런 재무장관이 방문했다고 해서 특별하게 무언가 벌어진 게 아닙니다. 그냥 옐런 재무장관은 형식상 동아시아 나라들을 방문하면서 정책에 대한 논의를 했을 뿐입니다. 그리고 옐런 재무장관의 동아시아 방문의 진짜 목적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 제재에 있다고 봅니다. 지금 미국과 러시아는 엄청난 대립각을 세우고 있죠. 이러던 와중에 미국은 서방 국가들과 협력해서 러시아에서 수출되는 원유에 대한 가격 상한제를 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이상하지 않나요? 가격은 일반적으로 공급하는 나라, 수출 국가에서 정하게 됩니다. 러시아가 원유를 제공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가격은 러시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수입하는 나라인 유럽과 미국에서 정하겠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 정부는 최근까지도 러시아산 원유 수입가 상한제 도입에 부정적이었던 것으로 알려졌죠. 하지만 이번에 12일, 13일 양국 재무장관 회담을 통해서 일본 정부도 결국 미국의 계획에 동조하는 방향으로 선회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국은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 와서 러시아 원유 수입 상한제, 이것에 너네들 동참할래? 그런 게 좋을 것이다. 건강에 좋을 거다. 이런 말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것은 7월 초에 나온 기사인데요. 러시아산 원유 수출가 상한을 배럴당 40에서 60달러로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국제유가가 100달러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것을 반값에 후려치겠다는 건데요. 미국과 서방 국가들이 완전 이거 도둑놈 심보네요. 물론 러시아가 전쟁을 일으키면서 국제유가가 이렇게 뛴 것이 있기 때문에 그 이전 가격으로 되돌리고자 하는 서방 국가들의 마음은 이해할 법한데요. 하지만 이걸 실시하게 되면 러시아는 가만히 앉아서 원유 판매 금액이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거 할까요? 저 같으면 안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러시아가 조금씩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러시아는 노드스트림을 통해서 독일로 천연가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연가스 공급량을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있습니다. 무슨 가스관에 부품이 고장났다, 무슨 문제가 생겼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면서 말이죠. 그러다가 러시아가 가장 최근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러시아 국영 에너지 기업인 가즈프롬이 특별한 상황을 이유로 유럽 국가의 천연가스 공급을 보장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거 엄청 큰일인데요. 만약에 globally 천연가스 공급량이 줄어들면 당연히 천연가스 가격도 오르게 되고 이로 인해서 국제유가 역시 자극받아서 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최근에 바이든은 사우디를 방문했지만 빈손으로 귀국했죠. 지난 영상에서 간단히 설명드린 적도 있고요. 이런 상황이 되면 국제유가가 다시 한번 오를 가능성 역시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러시아의 공급량 축소가 현실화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국제유가가 폭등한다? 이런 것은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는 어느 정도 이럴 가능성 역시 염두에 둬야 될 것으로 보이고요. 실제로 2022년 3월부터 러시아 전쟁이 시작되면서 국제유가가 이렇게 폭등을 했었죠. 그러자 원자재 수입 가격이 증가하면서 한국의 원화의 가치 역시 이렇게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일반적으로 국제유가가 급등하게 되면 한국의 원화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은 사실이고요. 그리고 원화의 가치 하락을 막기 위해서 한국은 더욱더 외환 보유고를 불태울 수밖에 없을 거라 봅니다. 물론 지금은 경기 침체 이슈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제유가가 지난 3, 4월처럼 이렇게 급등하기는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 이슈가 발생하면 원화의 가치는 더욱더 떨어지게 됩니다. 달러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오르고요. 이것은 또한 원달러 환율 상승 요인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추세적인 원달러 환율 상승은 피할 수 없을 거라 봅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